안녕하세요. 난초다이소입니다. 오늘도 점심 한 그릇 먹고 여기에 저를 많이 도와주는 형님하고 또 오늘 산에 올랐습니다. 여기는 대양이고요. 합천 대양입니다. 중투도 나고 입변, 한엽, 단엽 나는 그런 산지에 와봤습니다. 조금 오늘 처음 들어와 봤는데 저는 경사가 좀 있네요. 삐딱길입니다. 삐딱산. 염소들이 다니는 그런 기울기의 경사가 있습니다. 오늘 또 한번 야무진 놈 만나면 소개해 드릴게요. 누가 보고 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여튼 이런 생강근이 나 있습니다. 아이고야, 무늬가 좀 있으면 좋을 텐데요. 무늬가. 밭자리 입변이 엄청 발전한다는데, 에휴, 어떻게 가져갈까요, 이거를. 그지요? 못 가져갑니다. 못 가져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요거도 묻습니다. 이런 거 가져가면. 이런 거 그래. 이렇게 업무가 없으면은 산에 놔둬야 되는데, 누가 가져가도 가져갑니다. 이런 것들을. 밭자리 난초라고. 에이구. 그래도 만나네요. 뭐, 난초들이 6원 있습니다. 요 둘레로 지금 보입니다. 난초들이. 조금 같이 움직여 볼까요? 난초가 있으니까. 돼지도 있고. 아이고, 걷지 않으면은 짱들은 보이지도 않겠네요. 이렇게 묻혀 있습니다. 구역이 깊고요. 구역이 아주 깊습니다. 여기도 있고. 이쁘네, 자태가. 코가 쭉쭉 꺼져야 되는데 코가 안 들어있네요.
저 밑에도 난초가 있습니다. 자, 보시죠. 요리 제주도 찾아오면 또 우연찮게 옆에 또 생강근이 있고 그러더군요. 근데 우연찮게 생강근이 안 보입니다. 아이고, 오늘 또 막 거짓말 해보네. 아, 이제 또 난초들이 또 숨었습니다. 또 숨었어. 낙엽이 많이 쌓이긴 쌓였습니다. 지금 많이 쌓인 데는 제 발목까지 들어가니까요. 종나무 만나기 어렵습니다. 특히나 겨울에 낙엽이 쌓이니까 더 어렵네요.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저도 오래된 세대지요. 바람바람, 김범룡의 바람바람을 부릅니다. 내 입에서 나오는 노래. 조금 생강근이 뾰족뾰족한 게 나와야 되는데, 안 보이네요. 열심히 찾아보고 하나 만나면 또 영상 띄워드릴게요. 아, 여러분, 이게 호피가 맞을까요? 습하니까. 이야, 주금색이 납니다만 햇빛에 걸려서 이런 주금색은 나지 않겠지요. 앞뒤로 주금색이 막 나는데 여기는 탄 병징처럼 보이고, 신화쪽에는 약간 이 얼룩하니 지금 무늬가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인 색감은 북수입니다. 한번 가져가 볼까요? 뭐지, 햇빛 관리를 하면 나올까요? 난초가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배골도 깊고요. 아래에서 좀 삐리한 산반도 하나 만났는데, 육질 좋습니다.
성광근일까? 성광근인 것 같은데. 이 서반이니까요. 떼짱 이래 나와 있습니다. 기부서반 같기도 하고, 요 위로도 서반이 다 들어있네요. 이렇게 반이 다 들어있어요. 떼짱, 떼짱. 기부 쪽에 서반이 다 들어있네요. 이렇게 한번 몇 개 가져가야 되겠습니다. 이쁘네요. 이상한 게 이 산지는 단엽반 근처에 오면은 난초가 더 없어야 되는데 난초가 더 많아집니다. 그것도 떼짱으로만. 희한하네요. 지금 다 지금 떼짱으로 나 있는 겁니다. 지금 난초들. 제가 이런 풀밭을 좋아하는데요. 이제 풀이 이렇게 가라앉으면 숨어있던 난초가 보입니다. 없네요. 없어. 없어. 이런데 단엽 중투가 자리 잡고 있어야 되는데 없네요. 아, 참 희한합니다. 단엽반짜리 근처인데 난초가 더 많습니다. 저 아래보다, 초입구보다. 와, 바닥 참 좋네요. 풀하고 소나무하고 참나무하고 골고루 섞여서 바닥이 참 좋습니다. 근데 내가 만난 단엽은 안 보입니다. 아유, 올라올 때 그렇게 빌었는데 단엽 보게 해주세요, 단엽 중투 보게 해주세요 하고 안 줍니다. 산신령님이. 난초는 없네. 떼짱으로 납니다. 떼짱. 그렇지. 이렇게 막 떼짱으로 납니다. 에이, 육질 좋네요. 육이 막 뿌덩뿌덩합니다. 이제 느낌이 저 어디 단엽밭 같은데요.
저는 풀숲으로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아, 야, 저는 이런 풀숲이 참 궁금하고 아주 기대심이 높아집니다. 오, 저 난초 있지요. 풀이 죽고 나야 민출난이든 뭐든 보입니다. 이렇게. 아이고, 민출이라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없는 것보다 낫지요. 민출이네요. 너무하는 것. 아, 산반이라도 아주 화려한 산반을 만나야 되는데 어렵습니다. 아, 이런 풀숲에 앙증맞게 딱 자리 잡고 있어야 되는데 다녀지. 긴장되고 좋네요. 저는 이런 풀숲에 오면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 기분도 좋고. 오, 체력 좋다. 이런 거는 뭐, 화분에 그냥 올려놔도 이쁘겠네요. 광폭입니다. 한 1.23cm 되겠네요. 아유, 좋다. 아유, 어휴, 저 밑에 난초가 많네. 이거도 있고. 풀에, 말꼬리 풀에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 지금 햇빛이 없어서 어둑어둑합니다. 혼자 오면 벌써 내려갔을 텐데, 아, 일행이 있어서 제가 개겨봅니다. 지금 일행 믿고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빼짱으로 나 있네요, 난초가. 지금 누가 보고 갔나? 어이구야.
민대기네요. 민출란, 민출란입니다. 민출란. 이쁜 민출란입니다. 아, 또 찾아볼게요. 이제 갈 자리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유령입니다. 유령. 주산지에 터줏대가 유령입니다. 목가시 없지요. 목가시 없어요. 목가시 없습니다. 아이고, 유령도 기쁘네요. 보니까 노란이 좋네요. 새까마니 육질이 좋습니다. 지금 단입밤 바로 밑인데요. 제 난초 시작할 때, 그럴 때는 꽃몰이 유명해서요. 이런 거 막 가져갔을 건데, 홍화 볼 거라고. 지금은 막, 아이고, 가져가기 힘드네. 여기 좋습니다. 어이구야, 이 산반입니다. 오, 이런 대주 산반 안 캤네요. 대주가 되노니까 등한시합니다, 산책꾼들이. 어이구야, 이 산반 이리 잘 먹었습니다. 여기도 다 들어있고. 허, 참. 일자마다 들어있는데 이런 크다고 자세히 안 보이니까 놓치는 겁니다. 어허, 산반 하나 했습니다. 산반 캤습니다. 이야. 하하. 아, 이제 하산합니다. 이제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래도 산반도 캐고, 그래도 조금 기대해 볼 만한 비리한 산반도 만나고 했습니다. 어렵네요, 겨울이라서. 여름이 같으면은 그래도 신화 보는 재미도 있고 난초도 많을 텐데 지금 생강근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도 공기 좋습니다. 저기 이제 해가 걸려 있습니다. 산봉우리에. 땀도 나고 그러네요. 아이고, 오늘 월요일 또 출근하신다고 고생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또 시간 잘 가는 화요일입니다. 또 주말 빨리 오고요. 힘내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오늘 난초다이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